이번에 ISMS 이건 보통 이제 그 국내 이제 인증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 네, 맞습니다.
뭐 금융이나 특히 공공기관 쪽에서 많이 하는 인증인데 이것을 취득했네요, 보니까.
네네네. 맞습니다.
어,
어떤 분은 이러실 수도 있어요. 남들이 안 따는 인증이야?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얼마나 ready가 됐냐라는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네,
예, 저희가 ISMS 인증 같은 경우에는 대한민국에서 compliance 요건을 충족한다는 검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저희 enterprise 기업들 각 그 산업에서 규제하는 regulation이라든지 policy라든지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policy들이 있어요.
음, 네,
보안이나 이제 이런 부분들은 양보할 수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그 부분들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 특히 보면은 저희가 이 인증을 받기 위해서 80여 가지 해당되는 항목들을 검증을 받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저기 보면은 저희 그 슬라이드 하단에 bullet point 4개 정도가 돼 있는데, 사실은 제가 그 용어를 빼기는 했지만 특히 이 부분에서 저희가 우수하다고 평가를 받았다고 합니다.
음, 음, 음,
예.
나, 네,
그래서 이게 어느 한쪽에 치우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written은 넣지 않고요.
음,
good로 좀 강조를 드리고 싶어서 그 4개를 좀 넣어놨습니다.
네.